안녕하세요, diversmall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아이에스티에서 나온 옥토퍼스 홀더 목걸이형입니다. 어, 옥토퍼스 홀더 목걸이형은 총 세 가지 사이즈로 나오는데요. 첫 번째 사이즈가 오십칠 센티미터로 가장 작은 사이즈고요. 그 다음이 칠십이 센티미터, 그 다음 작은 사이즈, 다음이 팔십일 센티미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색상은 노란색과 검정색 두 가지 색상으로 나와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옥토퍼스 홀더를 직접 착용하신 다음에 바로 이제 옥토퍼스가 어느 쪽에 달리는지 직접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가장 작은 사이즈인데요. 오십칠 센티미터를 착용하셨을 때 턱 밑에 옥토퍼스가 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칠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약 가슴 정도의 높이의 옥토퍼스가 위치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마지막 팔십일 센티미터입니다. 가장 넉넉하고 밑에 쪽 길게 명치 쪽에 위치하게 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이제 아이에스티에서 나온 옥토퍼스 홀더 목걸이형을 설명해 보았습니다. 이제 조금이나마 고객님께 정보를 주었으면 하는 마음에 저희가 한번 촬영해 보았는데요. 어, 저희 diversmall에 찾아주실 때, 어, 참고사항으로 많이 주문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diversmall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